원피스 현상금 지금 안 나온 캐릭터 다섯 명 예측 부탁드립니다.
어. 가장 높은 순으로 했을 때 오 등! 일단은 금사자 시키. 로저와 흰수염의 라이벌로 불렸잖아. 내가 볼 때 한 사십오억 정도 한다. 사십오억!
시키가 사십오억이나 한다.
예.
알겠습니다. 그러면 사 등 들어보겠습니다.
사 등은 이제 도신 류마. 이 친구가 조이보이 따까리기 때문에 조금 낮을 것 같은데 이인자임에도 불구하고 저는 사십구억 구천구백구십구만 베리 보겠습니다.
야, 벌써 사 등인데 오십억입니다.
예.
자, 그러면 이제 삼 등부터는 오십억을 확실히 넘겠네요.
넘죠?
삼 등
삼 등은 록스티 지백인데 내가 볼 때 흰수염보다 높고 로저보다 낮지 않을까. 로저 이제는 최강의 해적이었으니까
오십억과 오십오억의 사이 어딘가다.
대충 한 오십이억.
알겠습니다. 그러면 이 등 들어보겠습니다. 이 등은
이 등은 몽키디 드래곤. 일단 세계 최악의 범죄자라고 불리잖아. 내가 볼 때 이 친구 한 칠십칠억 정도 하지 않을까요? 럭키 세븐으로다가.
야, 너무 높은 거 아니야? 로저가 오십오억 달인데.
위험도만 따지면 드래곤이 더 위험해요, 솔직히.
알겠습니다. 그럼 대망의 일 위는 무슨 백억 찍나? 누굽니까?
어? 어떻게 알았어? 조이보이 하면 또 백억 아닐까? 아니면 저는 약간 도박수로 오백육십억.
백억의 사나이.
고물을 뜻하는 고로세이가 오십육이거든요. 오백육십억 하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 너무 말 같지도 않은 수치지만 과연 나올까요?